오늘부터 이제 빨간 날의 시작이지. 총 며칠 쉬냐? 아, 10일 쉬어? 오늘 며칠이야? 3, 그 다음 4, 5, 6. 아니, 그 다음이 그런 숫자는 걸 알아. <laughs> 다음 주 무슨 요일까지 빨간 날이냐? 목요일까지 빨간 날이야. 금요일 날 쉬어? 아, 재량 휴업. <gasps> 어떡해. 얘들아, 사람이 참 간사하다. 내가 사람이 왜 참 간사한지 보여줄게. 시간이 되게 많잖아. 그럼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의 너를 떠올려 보면 돼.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때부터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늘어져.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시간을 좀 허비해. 뭐 이렇게 약간 나 때 같으면 막 바쁘니까 막 이렇게 할 시간에 그냥 어? <laughs> 좀 여유를 나에게 주고 약간 커피도 원래 같으면 시간 없으니까 앞에서 사 먹었을 텐데 지난번에 거기가 향이 되게 좋던데 거기로 가볼까? <laughs> 약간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처하면서 시간을 보내. 그렇게 하루 이틀 막 지나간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뒤로 갈수록 근데 괜찮아. 왜냐면 추석 당일날 또 뭐 친척들도 오고 그렇게 하니까 뭐 또 좀 엄마가 심부름 시키면 좀 갔다가 뭐 와가지고 그게 괜찮아. 왜냐면 나한테 아직 6일이 남아있거든. 나한테 아직 5일이 남아있거든. 나한테 아직 4일이 남아있거든. <laughs> 그러다 나중에 한 2, 3일 남으면 지읒됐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 선생님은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몇 개를 시킬 건데 할 거니? 너는 첫 번째 수험 생활이지만 혹은 두 번째 수험 생활이지만 혹은 세 번째 <laughs> 수험 생활이지만 <laughs> 선생님은 지금 십수년째 하고 있잖아. 30몇 년까지는 아니야. <laughs> 선생님은 한번 시켜볼 테니까 뭐 하고 안 하고 그리고 이행하고 안 하고는 다 네 그릇이지 뭐. 너의 그릇이야. 난 수험생활은 나의 그릇을 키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한다. 뭐 알아서 하세요. 전 똑같은 애들에게 똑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했으니까 받아들이는 건 여러분의 몫이겠죠. 아, 시작할게요. 추석 미션입니다. 제일 첫 번째는 가용 시간을 확인하는 겁니다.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쓸 수 있는 가용 시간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쌤, 가용 시간을 확인하라는 게 뭐예요? 우리 추석 때 사실 되게 여유롭게 한 7일, 8일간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아. 나는 사실 아까 너네가 10일이라서 응? 했던 이유가 우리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런 날은 이미 학원 스케줄이 다 정해져 있지 않아? 토요일은? 사실 그런 날들은 빼야 된다고. 그런 날은 빼고 그렇지 않은 날들. 근데 사실은 우리 또 원포인트 특강 때 추석 때 본 친구들 있잖아 지금. 자, 그런 내가 수업 가는 시간들을 다 빼고 마찬가지 수업 앞뒤에 이동 시간도 빼야 되겠지? 내가 실제로 독서실에 앉아서 쓸 수 있는 가용 시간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세부 계획을 세우세요.
여기서 말하는 세부 계획이라는, 그럼 잠깐만, 나 가용 시간이 한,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00시간이 되는데? 뭐 이럴 수 있잖아. 뭐 왜 놀라? 그 정도 나오겠죠. 100시간이 되는데? 라고 이야기했었을 때, 아, 그럼 잠깐만 그 100시간을 하고 자기의 육구 성적을 생각해봐. 여기서 굉장히 주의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얘들아, 이거 되게 명심해야 돼. 우리 아이들은 수시 원서를 쓸 때 조합을 시작합니다. <laughs> 아, 내가 369에서 국어는 2등급은 받아봤어. 아, 그럼 최저 국어 2까지 맞출 수 있을 것 같고, 수학은 내가 언제 이걸 받아봤으니까 이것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조합을 시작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최저를 맞춰놓고 수시 원서를 썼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이게 3등급인데, 아, 이것만 1, 2등급이 나와주면 이번 수능에서 내가 최저를 무조건 맞추고 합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것만 열심히 하면 되겠다. 자, 명심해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 전국에 있는 모든 3등급은 생각합니다. 내가 조금만 더 하면 2등급이 나오겠지. 자, 거꾸로 말해줄게. 조금만 안 하면 4등급이 나와. 맞대. <laughs> 아니, 내가 악담하는 건 아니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많은 수험생들이 오해하는 부분을 짚어준 거거든. 얘들아, 있잖아. 잘 생각해봐. 너가 그 과목 잘 나온다고 그 과목 소홀히 하고 다른 과목 열심히 할 때 다른 애들은 그 과목을 열심히 한다고. 수능은 상대평가야, 절대평가야? 상대평가야. 그렇기 때문에 나 너무나 원론적인 얘기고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겠지만 들어. 잘하는 건 잘하는 것대로 하고 못하는 건 못하는 것대로 더 해야 돼. 그럼 더 할 시간이 어딨어? 내가 시간이 없는데 그 더 할 시간이 지금이라고. 그러니까 이 세부 계획을 세울 때 아까 내가 예를 들어 가용시간 예를 들어 100시간이었어? 그러면 나의 육구의 뭐 국영수탐의 성적을 생각해봐. 그리고 비율을 정해. 아, 국어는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 수학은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최악이야? 이 기간 내에 한 과목 몰빵하겠다. 그럼 다른 과목이 털려. 그건 절대 안 되거든. 그러니까 요거를 통해서 세부 계획을 세워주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 빨간 날 꼭 추천드리고 싶은 건 세부 계획을 세울 때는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거는 해야 할 공부를 말하는 거야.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학원을 가진 않을 거 아니야. 우리가 그 기간 동안에 선생님은 사실 이건 방학 때 했던 거긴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건 하지 않았어. 뭔 하지 않았냐면 몇 시에 일어나야지 이건 안 했어. 내가 왜 그 이상한 얘기인데 난 왜 몇 시에 일어나질 않았냐면 내가 뭐 7시에 일어나야지 이렇게 하면 7시에 일어나? 그 예를 들어서 엄마가 그 시간에 뭐 TV를 봐. 그럼 나 이제 되게 여유롭게 앉아서 옆에서 같이 사과를 먹으면서 <laughs> 같이 TV를 보는 거야. 약간 그리고 늘어쳐 있더라고. 7시엔 일어나지만 공부는 그 시간에 시작을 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내 계획표는 항상 뭘로 시작을 했냐면 책상에 앉는 시간으로 공부 계획을 시작했어.
내가 예를 들어서 8시엔 책상에 앉아야지, 8시까지는 스카에 가야지, 약간 이런 계획을 세워놨으면 무조건 나는 8시엔 스카에 앉아 있었어야 돼. 그건 나와의 약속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아침에 늦게 일어났어. 그럼 머리 안 감고 가는 거야. 그냥 모자 쓰고 가. 근데 내가 좀 일찍 일어났어. 그럼 샤워도 하고 뭐 기분 좋게 사과도 먹고 뭐 그러다가 가겠지. 약간 책상에 앉는 시간만큼은 반드시 지키자라고 생각을 했었고, 얘들아, 내가 흔들릴 때 나를 지켜주는 건 결국에 루틴이더라고. 개인적으로는 난 진짜 극강의 P야. 알고 있는 친구들 많을 거야. 쌤 완전 진짜 노계획이거든. 근데 내가 유일하게 계획을 세우는 건 항상 이야기하지만 수업과 관련된 거. 수업, 진도, 커리 이런 거랑 관련된 것들은 반드시 지킨단 말이야. 너가 후반에 무너지거나 힘들 수 있을 때 결국 너를 탄탄하게 지탱해주는 건 루틴인 것 같아. 몇 년 전 제자야. 그 수능 만점자였는데, 아, 걔가 처음, 아, 걔도 대박이었어. 나한테 처음에 왔을 때 국어 5등급이었어. 국어 5, 수학 1, 영어 5, 과탐 1. 약간 이런. <laughs> 그냥 이과였거든. 근데 그 새끼가 맨날 막 한 몇 시였지? 5시인가만 되면 엎어져 쳐 자는 거야. 왜 그렇게 엎어져 자? 수능 끝나는 시간. 자기는 아침부터 그 시간까지 풀로 집중하고 뒤에 공부 들어가기 전에 그 시간에 엎어져 잔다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다시 한다는 거야. 결국 그의 수능에 만점 받았어. 그게 대단했던 애 중에 하나. 대단하고 이상했어. 왜 되게 느렸거든 행동이 막 뭐 이렇게 해서 이게 그래서 뭐 생각해야 돼? <laughs> 너 왜 이렇게 미적거려? 왜? 미적. <laughs> 진짜. <laughs> 아, 진짜 이과 꺼지라고 내가 막 그런 애였거든. 어쨌든 루틴. 심지어 그 오빠, 그 형은 물 마시는 시간까지 정해놓더라고. 진짜 신기한 애였어. 그래서 뭐 몇 교시 끝나고 물 마시고. 그래서 내가 왜 그렇게 해? 막 이랬더니 목마름 마시면 되지. 시험 보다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떡해요? 물론 이렇게 하지 않고 미적거리며 말하긴 했어. <laughs> 약간 요런 루틴을 조금 지켜보면, 내가 이 얘기 왜 하냐면 안 그러면 나중에 되게 힘들어져. 특히 야행성 안 돼? 고쳐야 돼 지금. 지금 못 고치면 못 고쳐. 특히 내가 이 얘기를 지금 오늘 하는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빨간 날 되게 많을 때 생활 패턴 무너지거든. 약간 이렇게 생각한다고. 역시 밤에 공부가 잘 되네. 오늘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듣고 갔더니 막 새벽 1시에 막 필이 타. 그래 민정쌤 말처럼 <laughs> 내가 열심히 해서 뭐 이렇게 막 새벽 2시, 3시까지 공부해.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막 <laughs> 이렇게 하고 있다고. 괜찮아. 난 오늘 밤까지 공부하면 되니까라고 생각 처하지 말고 수능은 아침에 보니까 아침에 머리가 맑아야 합니다. 두 번째, 비어있는 구멍 찾기.
쌤, 비어있는 구멍이 뭐예요? 자, 지금까지 푼 모의고사, 펴, 국어, 영어, 수학, 탐구 다 마찬가지입니다. 되게 많을걸? 머릿속으로 생각했을걸? 한 번쯤 정리해야겠다. 그 정리 이번에 하세요. 예. 지금까지 풀었던 모의고사를 싹 펴놓고요. 맞은 문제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맞은 문제는 어차피 다시 풀어도 맞을 거예요. 내가 추천하는 건 일단 첫 번째는 틀린 문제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못 지운 선지겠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왜 선지 중에서도 답이 5번이긴 했는데 3번 선지를 못 지웠던 그런 선지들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풀었던 지금까지 풀었던 모의고사를 통해서 비어있는 구멍, 그게 개념일 수도 있고요. 아씨, 나 이 개념 진짜 많이 틀리네. 이런 거 있을 수 있거든. 제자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얘 좀 또 특이한 애였는데 자기가 풀었던 모의고사들이 이게 수학 모의고사였는데 이렇게 쫙 놓고 얘는 이렇게 했대. 교과서를 폈대. 수학 교과서. 그래가지고 그 교과서 옆에다가 내가 틀린 문제에 해당되는 개념 있잖아. 그 개념이 있는 페이지, 그 목차, 교과서 목차에다가 내가 틀린 이 문제에 해당되는 개념이 있는 그 옆에다가 바를 정자로 표시를 하다가 깜짝 놀랐대. 나는 항상 A 파트가 약하다고 생각을 했대. 그래서 아, 난 A 파트가 약해. 근데 너무 놀라운 게 내가 틀린 문제는 B 파트가 훨씬 많았대. 그러니까 자기는 B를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틀리면 실수네? 하고 늘 넘어갔던 거야. 그리고 A는 약하다고 생각하니까 틀릴 때마다 그게 약간 걸렸던 거야. 근데 뚜껑을 열어놓고 보니까 내가 막상 틀린 파트는 B 파트더래. 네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파트와 실제로 틀리는 파트는 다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 아, 개념에서 틀렸나? 아니면 내가 어디에서 국어 같은 경우는 이렇겠죠? 오독하거나 오판하는지. 약간 그 선지들의 특징 있잖아. 내가 골랐던, 쌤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을 거야. 내가 골랐던 선지들의 특징을 분석해봐. 아, 뒤에를 틀리게 만드는구나. 아, 약간 비슷한 워딩을 가져오고, 오늘 한 거잖아. 비슷한 워딩을 가져오고 사실은 틀리게 말을 만드는구나. 아, 동어치만으로 만들어진 선지를 내가 유난히 못 찾는구나. 내가 골랐던, 그래서 틀렸던 선지들의 패턴들을 좀 분석해 보시는 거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1번, 2번을 통해서 마지막에 하셔야 되는 건요. 수능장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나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이렇게 풀어야지. 수학에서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을 땐 이거부터 확인해야지. 영어에서 빈칸 문제 나왔을 때는 내가 이런 부분 많이 오독하니까 오판하니까 이런 거 주의해야지. 탐구에서 이 개념 물어봤을 때 내가 약간 이 개념이랑 많이 헷갈려 하니까 그런 거 나오면 이거부터 먼저 생각해야지. 국어에서 내가 보기 문제 풀 때 보기에서 어떤 조건들을 누락시키는 경우가 많으니까 조건 나오면 넘버링 해야지. 과목별로 수능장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시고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빨간 날이 끝나자마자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건 10월 학평입니다. 이때 써먹어야지. 이때 쓸 거야. 체크리스트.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이건 하는데 이건 놓치더라. 이건 해보니까 그거보단 이게 낫더라. 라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보완해 놓으시면 진짜로 이걸 이제 보완을 하겠죠. 이걸 써먹어?
풀마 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나서 다시 만들어서 수능장 가져갈 수 있는 체크리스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사실 파일 안에 부록으로 넣어놓긴 했어요. 파일 한 책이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190페이지 펴보실래요? 보이시나요? 네. 이 형식을 뭐 꼭 따라할 필요는 없지만 190페이지에 보시면 아, 나 약간 독서 지문 볼 때 이런 거 좀 주의해야겠다. 자기가 틀리는 유형들이 있을 거 아니야. 쌤이 이건 그냥 샘플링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럼 오른쪽에 보면 191쪽에 아, 내가 만들어 볼 수 있게 쌤 넣어놨어. 그리고 194페이지 펴보시면 나중에 하겠지만 수능 시험 전에 챙겨야 될 준비물입니다. 저희가 아마 종강날 이걸 설명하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195쪽에 시험 전 행동 강령도 있습니다. 뒷장 넘겨보시면 196쪽에 시험 중에 행동 강령, 그리고 197쪽에 시험 후의 행동 강령, 이런 것들을 써놨고요. 198페이지 펴보실까요? 여러분이 만드는 수능 행동 강령, 아, 나 수능 날 이런 거 좀 주의해야겠다, 이런 걸 이렇게 해야겠다 라는 것들까지 쭉 다 써놨거든. 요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고개 들어주세요. 뭐 이 기간에 모의고사도 풀어볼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참 웃기다. 실제 시험장에서는 엄청 쫄리는데 나 혼자 풀 때는 그만큼 안 쫄려. 그래서 약간 쫄림을 연습해보고 이상한 말이지만 선생님 저는 약간 그 긴장하는 거, 그 쫄리는 거 그런 거 좀 연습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연습해보면 돼. 시험 보기 전에 자기 암시해. 내가 여기서 틀린 개수만큼 수능에서 틀린다. 아, 별로예요? <laughs> 떨리는 건 연습할 수 있을 텐데. <laughs> 약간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 하나입니다. 자, 좀 봐주세요. 네. 나 애들 너무 많이 가르쳐서 그런가 봐. 관상 보잖아. 아, 진짜 진짜 왜 웃어? 아니, 이렇게 보면 아, 이 새끼가 요즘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구나. 아, 이 새끼가 요즘 눈이 풀렸구나. 근데 그게 되게 웃긴 게 반도 있어. 반의 분위기도 이렇게 싹 그런 기운들이라는 게 있거든. 다음 주에 내가 우리 반 교실 문을 딱 열었을 때는 어머야, 니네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 눈이 다 살아있네. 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 내가 교실 문을 딱 열고 나서 뭐야 이 동태 새끼들은 막 이러면서 뭐야 이 흘러내린 아이스크림들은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다 막 이러면서 그렇게 욕을 처하지 않게, 뭐 나한테 칭찬받으려고 공부하는 거니? 네 인생 위해 공부하는 거지. 그럼 얼마 남지도 않았어. 41일 남았다며. 다음 주면 30 며칠 남았을 거고. 제자가 그 얘기 하더라고. TMI야? 수능 미뤄졌던 때 기억나? 2018학년도 수능이었어요. 잊을 수가 없어 그날. 내가 그날도 그때 내가 이투스에 가서 촬영을 할 때였는데 수능 전날이었지? 수능 전날 이투스에 촬영을 했어. 촬영을 하고, 아, 얘기해도 되나?
해도 되겠지? 그 앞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어. <laughs> 촬영 끝나고 한잔 하고 싶거든. 그러니까 시원한 맥주를 마시면서 시켜놓고 시원한 맥주를 마시면서 막 같이 있는 선생님이랑 막 수다를 떨고 있는데 갑자기 얘한테 문자가 오는 거야. 그래서 뭐야? 이러고 봤더니 선생님 수능이 연기가 됐다는데 그게 진짠가요? 이렇게 문자가 온 거야. 그래서 보면서 미친 거 아니야 이 새끼, 뭐 이런 날 이런 걸 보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었어? 좀 이따 또 문자가 오는 거야. 선생님 수능이 연기가 됐다고 하는데 어? 처음엔 난 첫 번째가 나한테 진짜 심한 장난을 쳤다고 생각을 했거든. 자신의 긴장을 풀기 위해 날 이용하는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에휴 이 새끼 친한 애였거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까지 이런 문자가 오는 건 이상한 거잖아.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딱 봤는데 뉴스에 자막으로 뜨기 시작하는 거야. 긴급 속보. 수능 뭐 포항에서 얼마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수능이 다음 날로 시행 계획되었던 수능이 일주일로 미뤄졌다고. 막 지금도 말하니까 소름 돋아. <gasps> 진짜 그걸 보자마자 너무 놀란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서 내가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그럼 우리 애들은 어떻게? 너 생각해봐. 수능 전날 밤 8시에 수능이 일주일 연기됐대. 그걸 봐. 너무 충격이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애들 어떡해? 이렇게 해서 바로 촬영장에 전화를 했어. 나 지금 촬영하러 들어가니까 촬영장 잡아달라고. <laughs> 내 평생 처음 술 마시고 촬영한 거야. 아, 몇 모금 안 마셨어. 그래가지고 스튜디오에 갔어. 얘들아 정말 너무 당황하지 말고 이 시기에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어떤 거 해야 되고 막 이렇게 막 영상을 찍었다. 근데 애들이 나중에 한참 지나고 얘기해 주더라고. 선생님이 가장 당황하신 것처럼 보였다. <laughs> 그때 애들은 내가 정말로 자기들을 사랑해서 되게 당황한 줄 알았는데 그것도 없진 않지만 사실 그때는 좀 취했었어. <laughs> 이제 공소시효 기간 지났으니까 <laughs> 얘기해도 되겠지. <laughs> 아니, 그때 말곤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아, 근데 <laughs> 정말로 애들한테 애들을 진정시키고 이 시기에 뭘 해야 한다는 거 꼭 말해줘야 된다 생각했었거든. 그래가지고 아직도 그때 생각이 나. 근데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나고 또 누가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 제자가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그날 PC방에서 그 기사를 봤대. 지금 이 얘기가 되게 오잉스럽잖아. 분명히 우리도 수능 전날 PC방 가는 애새끼가 있을 거야. 그때쯤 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나에게 365일이 남았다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그 형도 아 하고 이제 PC방 가서 그냥 뭐 아이 내일 수능인데 뭐 한 10시까지 하다 집에 들어가야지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하는데 웅성웅성웅성 막 그 이상한 기운 있잖아. 이게 뭐야? 그랬더니 이제 수능이 연기가 된 거야. 그래서 그 형이 했던 게 이건 신이 나에게 준 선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집에 가서 그날부터 한 일주일간 미친 듯이 공부를 했대. 그 형은 결국에 그해, 그게 재수생이었거든. 그 형이. 그 재수생인데 정신을 못 차린 거지. <laughs> <laughs> 근데 결국에 그해 원하는 대학 갔어. 그러면서 걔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때 이제 한참 놀러와서 얘기하다 야 요맘때쯤 놀러 왔던 것 같아. 선생님 진짜로 제가 혼날까 선생님한테 진짜 쳐 맞을까 봐 제 얘기를 안 했는데요 하면서 저 사실 그날 그 기사 어디서 봤는지 아세요? 이러면서 막 술술술술 풀어놓는 거야. 그러면서 그 형의 이야기가 정말 얼마 안 남았어도 되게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는 거 너무 중요하다는 거 꼭 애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야, 근데 니네 일주일도 아니고 얼마의 시간이 남은 거야. 시간 지나고 나면 아까도 내가 어떤 친구한테 상담할 때 했던 얘긴데 시간 지나고 나면 결과보다 더 많이 남는 게 과정이야. 나 그래. 나 고등학교 때 나 진짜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까지 해봤다? 막 이런 거 생각나거든? 아니 난 너무 더운 거야. 고3 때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내 옛날에 얘기하지 않았니? 너무 더워가지고 세수하면 금방 다시 졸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냐면 일단 발을 씻었어. 그러면 되게 쪽팔리거든. <laughs> 학교에서 막 구석에서 발 씻고 있으면 쟤 뭔데 저기서 발을 씻어? <laughs> 근데 다 친구들 친하니까 막 아유 김민정 또 저런다 막 이렇게 세수대야에 물 받아서 나는 발을 담궈 놓고 있었어. 근데 이제 난 내 자리 여기였거든. 딱 책상 바로 앞에. 그래서 우리는 한 반에 60명이어가지고 <laughs> 전쟁 때 학교를 다닌 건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한 반에 60명이어서 선생님이 안 보였거든 내 발이. 근데 걸리긴 했어. 왜 걸? 내가 이렇게 발을 이렇게 철렁 <laughs> 다리를 꼬는 순간 <laughs> 소리가 들려. 선생님이 이게 지금 무슨 소리고? <laughs> 그래서 막 걸려서 혼나고 막 약간 졸릴까봐 저녁 안 먹고. 내 평생 그랬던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난 정말 식사가 중요한 사람인데 졸릴까봐 그러니까 내 모든 거에 포커싱은 수능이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그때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 그래서 지금 그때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는 기억나는데 그때 몇 점이었니? 그래서 그 시험은 몇 점이었니는 기억나지 않아. 결국에 너네도 10년, 20년이 지나면 그럴걸? 엄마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 아빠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 내가 열심히 했던 흔적. 야, 친구한테도 야, 그때 나 고3 때 그랬잖아. 막 그런 얘기는 기억이 나. 근데 그때 받은 점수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네가 지금을 보낸 이 시간은 평생 너의 인생에서 되게 큰 자존감을 키워주는데 진짜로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공부해. 바이.